여러분, 제가 방금 친구하고 brainrot 훔치기를 했거든요. 근데 친구 캔디 그거 트랄레로 트랄라를 훔쳤습니다, 지금. 와, 대박인데요. 아, 지금 대박이에요. 진짜 보여드려요? 아, 진짜 보여드릴게요. 안 믿는 것 같아서 그러는데 진짜 보여드릴게요. 제 친구가 계속 전화를 걸거든요. 무음으로 해놓고. 자, 요거 진짜 뽑았습니다. 아, 이거는 제가 나중에 이제 돌려드릴 거예요. 구취하지 마세요. 나중에 진짜 돌려드릴 거예요. 한 내일? 내일 아니면은 2일 뒤? 그때 돌려드릴 겁니다. 아, 이탈리오 트랄랄라 아주 쌈뽕하네요. 얘도 있고. 제 도감을 위해서. 캔디인가 얘가? 오, 캔디였네요. 오, 캔디. 아주 멋져요. 오, 글로르보 골든의 도감을 위해서. 도감을 위해서. 뭐야, 1분 뒤 이거 아우라네? 1분 뒤면은 1분 뒤에 봅시조가 아니라 편집을 못해요, 잘. 와, 나쁜 사람 아니에요, 저. 저 내일 다시 영상 올릴 건데, 내일은 그 뭐지? 꿈돌이라고 거기 샵인가? 거기 일단 갈 겁니다. 오! 신화. 근데 얘 그 피아노하고 말 뭐야 카발로 명 이거 한자 얘가 너무 많아서 이거 구독자 한 분께 아닌가? 두 분? 두 분? 두 분 아님 한 분께 드리겠습니다. 오, 30초 후 된다.
이거 무료 스핀만 하고 갈게요. 근데 여기에도 제가 이제 저거 트랄레오 트랄라 사탕 뽑으면은 친구한테 2배로 갚을 겁니다. 코코판토 엘레판토 하나랑, 아니 코코판토 엘레판토 말고 글로르보 프루트도 릴로랑 사탕 그거 제가 가져간 거 돌려드릴 겁니다. 자, 뭐가 나올까요? 아, 아쉽게도 저거 나왔습니다. 사탕 아우라 시작인데 지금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저 지금 자야 돼요. 너무 늦었어요. 지금 선풍기도 틀었는데 제 방을 소개할까요? 선풍기 틀었고요. 지금 제 방입니다. 근데 방이 그렇게 더럽진 않아요. 트리피 트로피 저거 얘가 누구지? 아, 프롤리 프롤라. 프롤리 프롤라 사탕 그거 나오면 되고, 타타타 사우르 사탕이랑 얘가 누구지? 아, 뿌르르 뿌르르 빠따빔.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번 영상은 제가 처음으로 그 캡컷이라는 그 앱을 통해서 편집인가 아님 그 자막 그거 넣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도윤도윤 LDY였습니다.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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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